안녕하세요, 백도카이로입니다. 오늘 이제 요 미녀, 작은 미녀가 어, 얼굴 노출을 이제 앞으로 안 하겠다고 선언을 해서 마스크를 쓰고 촬영을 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제 마스크 가리고 할 거예요? <laughs> 오늘은 <laughs> 이제 메이크업을 안 한 관계로 <laughs> 가리는 걸로. 자, 엎드릴게요. 편하게 힘 쭉쭉 풀어주고, 바디 체크부터 해서 오른쪽 다리가 짧고 앞쪽 허벅지가 오늘 좀 당기네요. 앞쪽 허벅지 당긴 느낌 있나요? 앞쪽 허벅지 쪽이 못 느끼면 넘어가고, 오른쪽 다리 많이 벌어지고 왼쪽 다리 안 벌어지고, 오른쪽 허리. 이게 아픈가요?
네.
이게 왜 이렇게 쏙 들어갔지? 옆으로 잤구나.
응?
옆으로 잤어. 몸이 틀어졌다는 건데, 요거? 너무 함몰이 심한데? 삼, 사 번 자리?
일어나면 똑바로 누워있던데.
이게?
일어나면 똑바로 누워있던데.
이번, 이, 일어나면 똑바로 누워있다고?
응.
응. 움츠리고 자는 거. 똑바로 눕긴 눕는데, 일단 몸이 이제 움츠러들지 않을까. 긴장된 상태. 등을 펴서 등 라인을 만들어주는 마사지를 해주고, 아이도 여전히 쑥 들어가죠. 여기가. 이 위에는 안 들어가는데 여기만 쑥 들어가. 손가락이. 여기도 다 안 들어가고.
뒤틀어져 있는 사 번 위치를 좀 잡아볼게요. 그대로 가야 되는 위치 밀어주고 살짝 데리고 와서 힘 주. 좀 전에 이제 들어갔던 게 지금 덜 들어가고, 여기도 하나 쑥 꺼져 있어. 머리 들어볼게요. 그대로 회전, 어깨 힘 빼서 경추 칠 번 힘 빼서 들어가고, 어깨 밸런스도 많이 깨져 있고 어깨가 이제 긴장돼 있으니까 들어서 반대, 퍼스트 립, 늑 일 번. 오늘도 여전히 소리가 많이 나요.
뭐?
오늘도 여전히 소리가 많이 나. 어때?
왜요?
음. 자, 그대로 천장 보고 누워줄게요. 허리, 골반, 천골 뒤틀어져 있는 거 잡고 일어나 볼까요? 앉아보고 목기 깍지 해주고. 자, 다시 엎드려 볼게요. 아까 등이 함몰되어 있는 부위 얼만큼 개선이 됐는지. 뭐야, 이거 좀비 같은데? <laughs> 부산행 봤구나.
여전히 또 좀 많이 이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아까보다는 훨씬 더 라인이 좀 잡혀진 것 같고,
아까보다 누르는 게 안 아파요.
음, 통증이 좀 더 적어졌죠. 너무 이제 그 등이 말려 있는 자세니까 등 자체가 평상시에 추워서 더 많이 움츠러서 그럴 거예요. 자, 일어나 보고 어깨 한번 돌려볼까요? 등이 좀 뻑적지근했던 느낌이 좀 어떤지.
좋아요.
시원해진 것 같아요? 음. 딱 벗기면 노메이크업이 할 건데 노메이크업은 나중에 공개할까요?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은 미녀의 등뼈를 또 잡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